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유희왕 팩 다섯 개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번에도 일일 오깡을 해보도록 하죠. 그럼 첫 번째 팩, 엔터메이트 아멘보트, 섀도로 고슴도치, 바바리안 하울링, 화려한 스파이시, 그리고 용희신 사피라, 드래곤족 의식 몬스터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두 번째 팩, 섀도우르 리처, 리저드, 축도의 성가, 용신 사피라랑 관계된 카드네요. 신성한 파동, 아티팩트 차크람, 그리고 바바리안 레이지. 옛날에 나왔던 바바리안 관련 카드 같은데요. 생긴 게 딱. 아, 그리고 바바리안 뭐 좀 그렇고. 그리고 세 번째 팩, 트와일라이트 로드, 파이터 라이코, 트릭스터 릴리벨, 성류물의 가호, 성잔의 선택받은 자, 모래먼지의 태풍, 이건 빼놓고. 네 번째 팩, 디디 바이슨 튜폰, 백업 세크레이터, 스마일 유니버스, 성전을 받드는 무녀, 그리고 패왕권룡 클리어 윙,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팩, 재림의 제왕, 백그랜드 드래곤, 트릭스터 맨, 맨드레이크, 얼터가이스트, 키두르카, 그리고 발조보수 태엽콘이 나왔습니다. 오늘 나온 슈레 이상의 카드는 용신 사, 용신 사피라. 이게 아무래도 드래곤 의식 계통 카드 같은데 저도 자세히 모르겠고요. 어쨌든 오늘 나온 카드는 이거 하나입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